자, 그만 앉고 자세를 잡거라. 합!
합.
으허, 발 떼고 중심을 잡거라. 이렇게 해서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겠어? 치!
치!
으허, 팔 뭐니 이게. 발을 더 들고.
아!
어허!
아!
산타 할아버지한테 못 받겠구나. 이거 보거라. 얼마나 잘하느냐. 산타 할아버지한테 두 개 받겠다. <laughs> 정!
정!
정. 손을 띄거라. 띄어. 어허. 어이구 어이구. 즐겁느냐?
즐겁습니다.
<laughs> 어이구, 발을 더 피거라. 더! 불!
불!
아이고 잘한다. 불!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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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더 중심을 잘 잡아보거라. 그렇지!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을 받겠구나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이고, 산타 할아버지 오셨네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, 감사합니다 산타 할아버지. 예, 선물은 안 주고 가시네. <laughs> 자, 좋다. 기를 모으거라. 이걸 쓰고 기를 모아야 하느니라.
기를 모으겠습니다.
그래.
더 잘 됩니까?
그럼 이 사부도 말이야. 기를.
그것도 기를 모으는 겁니까?
그럼 자, 보거라.
오, 선명합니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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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기를 모아보자. 기를 모으는데 왜 창피하지? 자, 기를 모으라. 들이마시고 내쉬어라. 자, 무엇이 보이느냐?
큰 산이 보입니다.
무엇을 느끼느냐?
역발상 호연지기.
자, 옮겨라.
네?
옮겨라.
산을요?
그래, 옮겨라.
어디 가요?
오호, 옮겨라.
어떡해요?
말이 많다.
그냥 옮기지 뭐.
근데 누구세요?
누구세요?
누구십니까?
내 이름은 맹도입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!
조명 빨리 꺼주세요.